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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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아! 끝났다! Ultimate다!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제가 이백만 원 어치 뽑아드렸어요, 제가. 또 올 것 같은데요, 뭔가 느낌이? 떴다! 떴다! 끝! 끝났다! <laughs> 자, 플라발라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에어스원 떴다. 잠깐만요. 마지막 결과. 떴다! 또 떴어요! 또 떴어요! 아니, 무슨 두 개. 헐! 저 뭘까요? 저 왜 이렇게 잘 뜨지? 저, 저, 저 왜 이렇게 잘 떠요, 저 갑자기? 자, 이렇게 다 돼 있으십니다. 일, 이, 삼, 사, 오. 다 준비되어 있은 상... 자, 이걸로 합니다, 한소라. 자, 스킬 데미지만 뜨면 됩니다, 제발. 체력만 아니면 됩니다. 체력만 아니면 돼. 자, 여기서 운이 좋은 곳에서 쓸게요, 여기. 체력만 아니면 돼. 체력만 아니면 돼. 제발. <laughs> 제발. <laughs> 제발요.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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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상, 하, 자, 우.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렛츠 고! 아! 오! 여러분들 보셨나요? 끝! 한 방에 스킬 데미지. 한 방에 스킬 데미지, 한 방에 스킬 데미지 끝! 한 방에 스킬 데미지 떴습니다. 오케이. 오늘 저 할 도리는 다 끝났습니다. <laughs> 저 감자님! 감자님! 뛰어들었습니다. 바로 한 방에. <laughs> 밀당. <laughs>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laughs> 네. 한 방에 일 트 스댐 떴고요. 한 개 나누며? 오케이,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한 개 나눔한다고 하십니다. 감자님이. 스페셜 이거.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자, 지금은 이제 일곱 시간 이제 연장 점검을 통해서 패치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 업데이트 안내입니다. 자, 플레이 환경이 개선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시면요. 개별 이펙트가 이제 on off. 우와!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돼요. 자, 여러분들 이제 이펙트를 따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아, 디지오라, 디지바이스 이펙트, 오, 타격 이펙트, 크기 이펙트, 돌팔이 숨길 수가 있네요, 여러분들. 와, 레벨 이펙트도 있고, 오, 이거 괜찮네요. 와, 포스트 이펙트를, 와, 이거 막 이게 이제 렉이 많이 먹는 거잖아요. 이제 메모리를 많이 먹게 됨으로써, 야, 이게 이제 사라집니다. 크기 이펙트요. 어, 그러게요. 이거 뭐 약간 뭐 오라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rebalancing이 됩니다. 이제 no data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 언노운에서 데이터로 이제 바뀌었고요. 아, 이제 나왔습니다. 어? 리리스몰 X 각성 상향됐네요. 확률 발동에서 상시 발동으로. 지드밀레니엄은 이제 해외 서버 나온 것처럼 상시 발동으로 바뀌었고, 리리스몰 X 각성이 상시로 rebalancing이 됐어요. 와, 더 좋아졌다, 리리스몰 각성. 자, 이제 예선전이 나왔습니다. 이제 다트본부에서 신텔과 매투가 등장하게 되는데, 이제 퀘스트를 받고 나면 이제 완료하면 증표 한 개랑 소환카드를 줍니다. 여기서 이제 퀘스트를 깨면요, 이제 티켓 조각도 얻게 되고요. 실행하면 이제 수문장 글루스 감마몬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요, 이제 마스터 증표 나오고 이제 뭐 프로 그룹, 아마추어 그룹 진출하게 돼서 이제 이렇게 뜨게 됩니다. 요구 제한은 삼십 엠이 되었고요. 이벤트가 뜨는데 상점과 이지 또는 노멀을 클리어해야 돼요. 노멀까지 클리어해야 이제 던전 증표 있죠. 위에 이제 뜨게 되는 퀘스트 처음에 완료되면 증표를 하나가 주는데, 이거는 이제 합쳐져 가지고 보상 상자로 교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이걸 해라. 이제 보상 상자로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이제 에너지 드링크 드로우 티켓을 주네요. 이거는 꼭 해야겠다, 여러분들. 이거 빛나는 던전 마스터즈 드로우 티켓 상자를 주게 되는데, tamer 레벨 백오십일 레벨 이상 개봉이 가능하게 되었고요. 증표가 이지 따로, 노멀 따로 주게 되고요. 이지는 뭐 사십 개고 노멀이 육십 개인데, 백 급만 하나는 <laughs> 이지는 백 개고 노멀은 이백 개예요. 차이가 큽니다. 마스터키도 이지는 한 개밖에 안 되고 노멀은 세 개 하나 줘요. 웬만하시면 이제 예, 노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에이브이 hello welcome to hello. 헐, 여러분들 이거 이제 이게 안 되네요. 현재 파티원 인원수가 던전에 입장 가능한 최대 인원수 초과할 경우 던전에 입장해서 수정됐습니다. 이거 다크웹이잖아요, 여러분들. 다크웹 이제 막혔네요. 다크웹 쩔 하던 게 이제 막혔어요. 이제 불가능하게 됐고요. 와, 이거 네버랜드 막혔네요, 여러분들. 큰일 났다.
네버랜드가 이제 입장한 상태에서 막혔네요. 이거 그러니까 뭐냐면요, 그러니까 매청던까지는 돼요. 왜 초대를 하니까, 아 초대를 이미 받은 상태니까 매청던까지 되는데 네버랜드가 안 돼요. 중간에 파티 초대를 해야 되니까. 와, 저 어제 하기 잘했네요. 그러면 네버랜드. 와, <laughs> 와, 홀리 쉣. <laughs> 와, 이거 어떡해. 이거 그러면 무조건 네버랜드를 갈 만큼의 스펙을 올려야 돼요. 자, 이제 프로모션 안내로 넘어오면요. 자, 원 플러스 원 있고요. 마스터 패키지 한정 판매에 이렇게 되었어요. 응원 조각이 있네요. 도전자의 주화랑. 이거는 어디다 쓰는 거지? 어, 여기서 교환하는 거네요. 픽업 선택 상자가 있네요. 따로. 응원 조각 아홉 개면 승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이거 받을 수가 있네요. 잠깐만요. 뭐야 이거? 어? Ultimate 확정이에요 이거? 잠깐만요. 확률을 뽑는 거겠죠? 아, 그러니까 다 사야 되거든요. 칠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사만 구천구백 원, 계정당 삼 회, 삼 회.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응원 조각을 그 중에서 이제 승리하는 응원 상자를 교환할 수가 있는데, 이 안에는 이제 ultimate를 뽑을 수 있는 티켓을 주네요. 드로우를. 또는 이제 태초의 열매. 계산해볼까요? 아홉 개 하려면 얼마 했어야 돼? 자, 잠시만요. 이십육만 사천 원인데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이십육만 사천 원에 이걸 하나 가능해요. 그 이십육만 사천 원으로 태초의 열매를 한다? 그까지 하면 일곱 개를 하는 거예요. 이십육만 사천 원에 이거를 여러분들 그 이십육만 사천 원에 다른 거 다 얻는 거예요. 자, 이제 다트본부에 오시면요, 이제 여기 신테일이랑 매투가 있습니다. 드디어 시작된 세 번째 던전 마스터즈 누르시면 이걸 줍니다. 소환 카드랑 이 던전 증표를 줍니다. 이걸 이제 받으시고요. 서브를 바로 줘, 또 줘요. 대회 보상을 주거든요. 예, 받고요. 던전 입장에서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저 바로 도전해 볼게요. 이거. 자, 출동해 볼게요. 얼마나 난이도가 어려운지. 자, 입장에서 해보겠습니다. 바로. 이거 거의 상점가 급이라고 자, 알고는 있는데, 자, 여기서 소환하는 거거든요. 소환 카드? 얘입니다. 어? 상점가급이네요. 노멀급. 오, 오, 매튜한테요. 아, 살 수가 있네요. 노멀 못 깨는 사람은 노멀급이네요. 난이도는 힘들 것 같아요, 이거. 노멀 못 깨시는 분들은. 아, 감마몬 제한 시간이요? 아, 이거요? 와, 빡세네요, 그러면. 진짜 웬만한 어지간하게 애매하면 안 되네요. 그러면 애매하면 안 되는구나. 어? 자, 저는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잡아가지고 이제 마스터즈 증표를 얻었습니다. 얘 패턴 있습니다. 체력이 팔만이 그, 그냥 깎여요. 매일 아니에요, 이거? 아, 아, 그러네. 대회 참가에 가능합니다. 예, 맞아요. 결론은 뭐냐? 이걸 해야 돼요. 클리어를 해야 돼요. 클리어를 해야 이걸 뽑을 수 있어요. 대회를 해야 이걸 얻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를 못 클리어한다면 약간 없는 이벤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성전과 노멀을 클리어가 되셔야 이제 ultimate까지 나오는 뽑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스피컷이요, 덱이 중요할 것 같아요. 덱. 자, 이 계정은 이제 루테몬 서버 사기꾼들은 가라 님의 이제 계정이십니다. 자, 이제 오십만 원이 이제 충전이 돼 있으시고요. 자, 이거 브론즈, 골드 이거 다 세 개씩 사면 됩니다. 자, 갑니다. 이제 다 세 개씩 갈게요. 네, 브론즈 세 개, 실버 세 개, 골드 세 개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다 오픈할게요, 계정주인님. 일단은 돌파 주사위가 칠십오 개는 됩니다. 좋아요. 이거 나중에 하시면 되시겠고, 포션도 따로 빼둘게요. 자, 도전자 마하가오모한테 가가지고, 자, 응원 조화를 구매를 하셨는데, 이거 다 이걸로 할게요, 계정주인님. 저 이거 가볼게요. 이제 이거 다 올, 올 이거로 할게요. 이거는 낮은데 이거는 물량으로 승부합니다. 안전하게 할 거면 안 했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상남자시고요. 자, 바로 가겠습니다. 네, 상남자 응원 조각도 갑니다. 이것도 아홉 개로 할게요. 승리하는 응원 조각 상자 가서 이거 다 주는 거 같네요. 다 줍니다. 이거 여러분들 승리하는 상자 다 오픈하시면요, 태초의 열매는 아껴둘게요. 이거는 나중에 ultimate 가실 때 쓰시면 됩니다. 세 개. 왜냐면 이거는 빛의 지배자가 뜰 수 있어요. 힘의 운출제는 싸요. 저라면 이걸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원하시는 ultimate 어떤 걸로 할까요? 왕룡검 아니면 팔라딘이 제일 비싸긴 해요. 이제 머시풀, 슈페리얼 패스하고 무녀, 쿠즈하모 무녀 모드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크림, 크림슨 각성 있고, 에오스몬 패스하고요. 블루노드몬 패스하고, 지드밀레니움몬 각성 이것도 패스할만 합니다. 근데 이거 다 한남에 세 개만? 이거는 상향이 돼가지고 딱 한라면 저라면 두 개 중에 한 개 할 것 같아요. 계정주인님이 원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블레이드? 팔라딘? 가실까요 그러면? 그럼 갑니다. 아, 저 이거는 제가 아무거나 못, 못 선택을 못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계정주인님의 취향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요. 파실 거면 얘로 하시고, 근데 저라면 아 고민할 것 같아요. 저는 만약에 쓰신다면 이거 또 나쁘지 않아요. 파일, 팔라딘. 이거 일단 액땜으로 이거 먼저 가볼까요? 일단 제물로 바친다고 생각하고 갑니다.
끝! 계정주인님 끝이에요! 빛의 지배자 삼! 거봐요, 거봐요, 거봐요! 거봐요! 이거 좋아요. 비쌉니다. 이거 비싸요. 비싸요. 이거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빛의 지배자 레벨 삼 비쌉니다. 이거. 지급용이어도 괜찮아요. 쓰시면 됩니다. 야, 임마. <laughs> 뭐라 그랬어? 애퇴? 진짜. 자, 갑니다. 계정주인님. 이것만 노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것만. 하하, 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고! 한번 갑니다. 오, <coughs> 자, 재물, 재물, 오케이. 자, 재물이었습니다. 오케이. 한 바퀴 돌릴게요. 아, 아깝다, 아깝다. 예, 아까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괜찮아요. 자, 저희는 어느 순간부터 이거를 예상은 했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렇게 시간 끌면 안 되겠다. 어! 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삼백오십 티 떴습니다. 일단은. 네, 축하드려요. 삼백오십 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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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아! 끝났다! 얼티메이트다!
꿈이 너를 부를 때 모든 게 너의 마음에 달려있어.
끝났어요! 사천 티예요, 사천 티! 사천오백 티요, 사천오백 티! 저 주명님, 저를 믿으시나요?
너의
자, 이쯤에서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왔다!
Show me your brave heart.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제가 이백만 원 어치 뽑아드렸어요, 제가. 또 올 것 같은데요, 뭔가 느낌이? 떴다! 떴다! 그, 끝났다! <laughs> 자, 플라팔라님 축하드립니다. 갑니다. 계정주인님. 할 수 있어요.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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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났어요! 끝났어요! 떴어요! 축하합니다, 조원이! 끝! 에오스몬 떴다. <laughs> 에오스몬 떴다. 잠깐만요. 마지막 결과. 떴다! 또 떴어요! 또 떴어요! 아니, 무슨 두 개! 헐! 저 뭘까요? 저 왜 이렇게 잘 뜨지? 저, 저, 저 왜 이렇게 잘 떠요? 저 갑자기? 저, 조원이! 조원이! 아시죠? 아니, 그거 말고! 아니, 그거 말고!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트랜스볼이 왜 두 개 떠? 그 신거라고요? 뭐야, 이거! 아니, 잠깐만요! 아니, 이거 트랜스폴만 뜨는데요? 저 갑니다, 진짜. 회장님만 믿고 가겠습니다, 저. 떠기만 해줘. 뜨기만 해줘, 제발. 저 눌렀어요. 한 번만 떠줘, 한 번만. 나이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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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니, 무슨! 잠깐만요. 이거 왜 똑같은 것도. 잠깐만요. 갑니다, 진짜.